여기가 어디냐면은 해운대 달맞이길 넘어가기 전에 미포, 미포에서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미포 끝집이 있고, 그 다음에 엣지 구삼삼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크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차를 대고 이렇게 횟집을 지나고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gasps> 날씨 너무 좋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회색 건물 전체 다가 일 층부터 오 층까지가 회춘으로 알고 있거든요. 안에서 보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요. 원래는 여기도 주차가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개인 사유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 어, 이 건물이에요. 회춘. 보이시나요? 루프탑. 아, 건물 옆 서민 주차장 이용해라고 돼 있네. 그지? 이렇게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다 회춘이다. 회춘 포토존 한번 보자. 이게 뭐가 포토존이야? 아, 여기가 포토존이다. <laughs> 야, 우와, 올라가는데도 너무 이쁜데? 야, 여기 봐봐. 이게 저 사진 찍는 데인가 보다. 우와, 예쁘다. 맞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춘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일단 저희 안체콜에 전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까지 브레이크 타임이어서 네 시 이후부터는 식사 주문은
아, 그래요?
지금 몇 시에요, 그러면?
가능하시고 지금 세 시 삼십 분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뭐 차 한 잔 먹고 있다가 식...
네, 카페는 가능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똑같네.
네, 편하신 좌석 앉으세요.
햇빛. 와, 햇빛 너무 좋다. 니 어디 앉을래? 너무 햇빛 아이가?
휘낭시에 종류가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다섯 가지 종류의 마들렌 세 종류가 같이 메인 디저트랑 티를 하나씩 골라주시면 되시는데 음.
예.
메인 저희 디저트는 원래 총 다섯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이번에 좀 메뉴 개편이 되면서 지금 두 가지는 지금 없어졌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바스켓 같은 경우는 지금 품절이고 여기 두 종류 대나무 케이크 아니면 티라미수 종류에 골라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메인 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저희 티 종류인데 티 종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어, 어. 빙수는 옥수수 빙수밖에 안 된대. 근데 옥수수 빙수가 별편해. 이제 식사. 식사가 생각보다 많이 있네. 지금 코로나라서 할인하고 있대요. 이거는 이제 안주. 여기가 술이 많아, 술이. 자, 이제 이런 술. 화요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파클링 와인이고 화이트 와인. 아, 술이 많네. 응. 식사는 리조또랑 파스타랑 그다음에 뭐 체크 스테이크 이런 거고. 런치가 괜찮네. 런치가. 아, 히터를 너무 다 빵빵하게 트니까 너무 덥다, 나는.
제일 위에 보이시는 옥수수는 아이스크림이고요. 옆에 보이시는 옥수수 연유 시럽인데 기호에 맞게 추가해서 더 뿌려 드시면 되세요.
고맙습니다.
드세요.
옥수수. 옥수수 맛일 것 같은데? 응, 맛있네. 연유 넣어서 먹어봐봐. 응, 시원해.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옥수수. 아, 이건 어, 아이, 아이스크림 아직 못 먹겠다. 음. <clears throat> 일반 과일 빙수랑 또 다르다. 그거 옥수수 아이스크림.
음.
그 맛 난다. 이만 원, 이만 원이면 좀 비싸긴 하다.
뷰값이다, 뷰값.
그러니까.
음.
아, 그래도 맛있네. 음. 얼음이 우유다, 우유. 아이스크림 안 먹어봐야지.
우유를.
이거 봐. 아이스크림은 좀 텁텁하다. 텁텁하지? 난 빙수가 낫네. 우두둑거리네.
음.
어?
콘프레이크가.
콘프로스트. 콘프레이크. 진짜 알맹이 있네. 옥수수 알, 응! 옥수수 있다. 특이해서 한번 먹어, 먹을 수 있겠다. 이것도 연유도 좀 부어봐봐. 오, 맛있다. 이게 막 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드나? <laughs> 아니, 맛은 있다니. 나 이 아이스크림은 별로다. 이거 옥수수 모양 아이스크림은 텁텁하다. 근데 빙수는 맛있는데. 이게 약간 다르다니까. 근데 옥수수 빙수 하면 처음에 좀 거부감이 든다, 이가. 근데 빙수를 잘 표현했네. 시원하네, 옥수수가. 내 표현 잘했나?
일단 이게 약간 브런치 스타일로 나오네. 소세지에 이 해시 포테이토제. 커팅. 어, 뭐야 안에? 김치볶음밥이가.
뷰 맛집, 뷰 맛집. 서울 사람들 오면 환장하겠는데.